자, 유리수라는 게 있지.
음,
유리수의 정의는 뭐야? A분의 B지.
네,
A와 B는 정수지.
음,
어떤 정수? 서로소인 정수.
네,
그러니까 삼분의 육 이런 거 안 된단 말이야.
네,
약분되는 거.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A는 영이 되면 안 되고.
네,
그럼 유리수에는 뭐하고 뭐가 있어? <coughs> 정수하고
우, 네,
정화유가 있지. 정수 아닌 유리수. 정수에는 뭐가 있어? 자연수. 그러니까 양의 정수지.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음,
영. 음의 정수 나와 안 나와?
아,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정화유에는
음,
뭐?
음, 네, 그리고 분수.
유한소수. 응? 또는 순환하는 무한소수.
음,
순환 마디가 있어 없어? 마디가 있는 거야?
음,
유한소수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분모가 이나 오밖에 없는 거지.
네,
그래서 영 점 삼, 뭐 오분의 일 이런 거는 딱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
떨어지지.
응? 아, 아,
떨어지잖아 딱. 얘는 삼분의 일은 어때? 영 점 삼삼삼 무한히 가지.
네,
그거를 무한소수라고 그러는 거야.
음,
고치는 것도 시험에 나왔지. 영 점 삼 점 이렇게 쓴 거 아니야.
음,
분수를 고칠 수 있어 없어?
어, 없어요.
있어 있어. 양의 열 배.
있어요?
삼 점 삼삼삼삼 나올 거 아니야.
네,
X는 영 점 삼삼삼삼 나와 안 나와?
네,
뺄 수 있어 없어?
뺄 수
구엑스는 삼이 되는 거야.
네,
X는 구분의 삼 만들어지잖아. 봐라.
네,
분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인 거야.
네,
그럼 무리수는 뭐야? 무리수. 중삼 때 배우는데 이거는 순환마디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루트 이 같은 거 아직 안 배웠지만 파이는 몇이야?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막 나올 거 아니야.
삼 점 일사 삼 일오 구 일
이 개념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음,
그럼 문제 풀어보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인 것은 밑줄 치고 분수 형태란 말이지. 분수.
네,
음. 그럼 몇이야?
음, 네, 네,
이해되지? 이해되고 이해되지? 어. 삼분의 일도 되고 이분의 일도 되는 거야.
네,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은 다른 거지.
네,
<clears throat> 하지만 정수가 아닌 유리수 나와 안 나와?
음, 나와요.
나오겠지? 그래서 오 번은 맞, 맞다는 얘기지.
음.